자, 차 기름을 넣고 있습니다. 제가 요 트블 차량을 출고하고 나서 한 달간 주유를 한 4번 정도 했는데 그냥 일반 휘발유를 넣었었어요. 근데 오늘은 한번 어떻게 차이가 많이 나나 한번 느껴보기 위해서 일단 고급 휘발유를 넣습니다. 오늘. 여기는 고급 휘발유가 1800 아까 36원이었죠? 1839원. 자, 고급 휘발유 1839원. 일반은 1636원인가 그랬고요. 그러니까 200원이 더 비쌉니다. 200원이 더 비싸고, 요거 아까 요 불스 원샷 요 고급 프리미엄으로 2만원짜리 요 연료 첨가제도 넣습니다.
기름은 74,000원이고요.
자, 딱 40리터 들어갔는데 74,000원 나왔습니다. 기름이 한